아, 퀘스트 한번 밀어보자. 뭔 퀘스트냐? 자, 청신. 청신의례. 아, 송신의례가 아니었구나. 청신이구나. 청신의례는 일 년에 딱 한 번 한다 하죠. 어. 때를 맞춰가야지 바위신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
음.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 아무 쓸데기 가치 없습니다.
바위의 신을 찾을 기회는 일 년에 딱 이번 한 번뿐이야.
야, 얘 왜 안 움직이는데 말을 하냐? 왜 이러지 이거? 야, 안 움직여 애들이.
벤티가 일러줘서 다행이야. 안 그랬으면 모레의 칠성 청신의례를 놓칠 뻔했어.
야, 카메라 버그 걸렸나봐. 안 움직여. <laughs> 어, 뭐야?
어, 오늘 아니면 내일 아닐까?
<laughs> 야, 말은 안 하는데 고개는 끄덕이는데? 이거 뭐야? 버그인가?
리월에 왔으니까 현지인에게 물어보자.
좀 무서운데?
아, 맞다. 그거 알아?
뭔데?
우리가 사용하는 모라는 바위신의 이름 모락스에서 유래된 거야.
어? 아, 진짜야? 나 이거 원신하면서 처음 보는데? 아, 그렇구나. 모락스! 모락스 내놔라!
하지만 우리 같은 외국인이 리월에서 바위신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무례한 외국인으로 낙인 찍히고 말 거야.
그럼 리월인도 그냥 모락스라 불러도 되는 거임, 그럼? 리월인은? 뭐 우리는 안 되고 리월인은 되는 거임? 이런 게 어딨음? 그냥 우리도 부를 거임. 모락스? 앙 기모락스? 아, 모락스? 모락스? 이제 뭐 다 화나냐?
그러니까 리월 사람들처럼 암왕제군이라고 불러.
자, 참고로 좀 웃긴 게 이거 한자로 다 돼 있는 건데 우리 한글로 번역하면은 돌킹킹킹킹, 어, 돌킹킹킹, 돌 바위 암자에 임금왕, 임금제, 임금군, 돌킹킹킹. 음, 유저들은 이렇게 부릅니다. 뭐야? 아니, 바뀌었다니까? 와, 나 카메라 오류 걸렸나봐 방금. 가자! 야, 그만 찍어. 안 찍어. 시민들과 대화하기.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돌킹킹이라 하는군요. 네, 그래요. 이거 암왕제군이 그래가지고 그렇게 부름.
칠성 청신의례라. 아, 그러고 보니 오늘이잖아.
어, 위험한 머리다. 여러분들, 이런 머리는 조심하세요. 진짜 잘못 걸리면은 탈모빔을 맞는 수가 있어. 이거 빔 맞잖아? 우리도 탈모됨.
뭔 개소리야!
암왕제군께서는 매년 신의 말씀을 내려 한 해 동안 리월을 우- 작년에 신의 말씀을 청했던 분은 리월 칠성의 옥형성이야.
옥형성입니다. 이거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는데 각청도 리월 칠성에 포함돼요. 어. 의외로 저기 은광만 리월 칠성에 들어나 생각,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거 각청도 포함됩니다. 어, 각청은 좀 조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더라고.
후후, 이건 내가 잘하지.
의외로 각청도 높은 자리에 있, 있, 있었다는 거. 음흠.
몬드가 자유의 도시국가인 것처럼 리월은 계약의 국가야.
리월은 계약의 국가야.
상업과 일곱 개의 상업 세력을 대표하는 칠 대 상인 리월 칠성이 바로 이 나라의 실질적인 권력자라고 할 수 있지.
리월 칠성, 칠 대 상인이네요. 음. 얘네가 거의 그냥 그런 느낌이지. 약간 국무총리? 어. 신은 대통령이고 얘네가 좀 국무총리. 근데 좀 얘네 국무총리가 좀 더 권한이 점점 높아지는 그런 느낌? 음.
외국인들은 항상 그렇게 말하지만 우리 리월의 진정한 권력자는 영원히 암왕제군이야.
오우, 쉣. 바람의 신은 그렇게 안 하더니 역시 암왕제군인가?
칠성은 사람이고 제군은 신이잖아?
바라, 바람의 신은 그냥 걔 무시하더만.
자유의 신은 더 이상 몬드에 없지만 우리의 신은 영원히 존재하니까.
오우, 쉣. 야, 팩트폭행 때린다. <laughs> 야, 자유의 신은 없잖아. 우리는 있어. 와, 씨. 야, 이건 거의 패드립인데? 이 녀석 보게 이거? 생각보다 좀 치는 놈인데 이거? 야, 씨.
어쨌든 리월 항해에 오래 머무르다 보면 느끼게 될 거야.
느끼긴 뭘 껴 임마. 너 옆에 있는 그 탈모 아저씨나 좀 생각해라 임마.
신이 존재하지 않는 도시국가에서 왔으니 이제 리월에서 신과 함께하는 역사를 체험해보라고.
신과 함께하는 역사. 미안하지만 난 많이 체험했다고. 자, 다음 시민. 반갑다. 넌 누구냐?
아, 너희도 칠성 청신의례를 보러 온 외국인이니?
음, 맞는데.
대단하네. 난 리월에서 수십 년 살았는데도 가본 적 없는데.
그래? 너가 그냥 귀찮아서 안 움직인 거 아니고?
현지인은 관광지에 안 간다고 하잖아.
왜 안 가? 이거 귀찮아가지고, 지가 귀찮아가지고 안 가면서 뭐 안 간다고 거짓말 치고 있네. 이씨. 너의 그 멀쩡한 다리가 있으면 움직여라.
아무튼 즐거운 시간 보내.
그래, 반가워. 나 리월에 왔어. 어, 리월이에요. 저, 대화해 주시고요.
너희도 칠성 청신의례를 보러 온 거야?
음, 마 보러 왔어.
나도야 모두 보고 싶어해.
사실 칠성을 보기보다는 난 암왕제군을 만나러 왔지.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리월에서 가장 중요한 상업 동향을 놓칠 순 없지.
이 녀석 보게, 너 장사꾼이었냐?
작년에 내려온 십칠조항의 신의 말씀에 시장이 요동쳤거든.
십칠 조항. 야, 뭐 그런 게 있어?
게다가 올해엔 천권성 은광님이 암암리에 움직이고 있다는 풍문이 돌고 있어.
근데 궁금한데 은광은 왜 사성임? 얘 왜 오성 아님? 은광도 오성으로 해줘. 왜 은광은 사성이냐고. 은광한테 악감정 있어?
은광님은 신의 눈 사용자가 원소력으로 만든 바위를 과세 대상에서 제외하려고 해.
어? 레알? <laughs> 그래, 솔직히 이거 바위 구조물 과세해야 돼. 이거 구조물이 이거? 이것도 자리 차지하는 건데 과세해야지. 얘놈 보소 이거 은광 너무하네 진짜. 이씨. 이것도 자리 차지한단 말이야 바위 구조물이.
저, 정말 전문적인 영역이네.
하하, 항상 신의 말씀과 시장에 관심을 갖는 암왕제군 어르신은 일곱 신 중 가장 오래 우린 그분의 전략적인 혜안을 항상 신뢰하고 있.
상업항구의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지. 가장 오래된 시인. 그렇구만.
다른 사람보다 먼저 신의 말씀을 알게 되면 큰 돈을 벌 기회를 선점할 수 있을지도 몰라.
신의 말씀을 듣게 되면은 큰 돈을 벌 기회를 선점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아쉽게도 암왕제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음, 어떻게 될지.
큰 돈! 그럼 어디로 가야 청신의례를 볼 수 있을까?
그러게 말이야.
음, 꽤 멀어서 자세히 알려준다고 해도 현지인이 아니라면 어쨌든 이 항구에서 가장 높은 곳이야.
멀다고? 현지인이 아니면 기억 못할 텐데. 옥경대. 아니 뭐야. 뭐 제일 높은 곳이고 멀다 했더만 바로 앞이구만. 이씨. 뭐야. 저거 뭐야. 뭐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바노 비치? 이나즈마 상인이냐? 안녕하세요. 향을 올리기. 향을 올린대요.
리월에 온 건 처음이니?
야, 생긴 거에 비해 목소리가 좀 많이 이상하다.
칠성 청신의례는 사실 나도 처음 보는 거야.
어, 그렇군요.
봐! 저분이 바로 리월 칠성의 천권성 은광님이야.
헉! 은광, 은광이다. 저 사람이 은광? 리월을 주무르고 있다는 은광? 미친. 슈퍼 인싸, 인, 인싸잖아, 저 녀석. 은광씨, 사인 좀.
리월을 좌지우지하는 거물들만이 청신의례를 맞다.
청신의례를 주관할 수 있어.
그거 알아?
리월의 선인들은 대부분 짐승의 모습을 하고 있어.
리월의 선인들은 대부분 짐승의 모습. 암왕제군께서도 이런 공식적인 자리에는 반은 기린이고 아, 방해에서
반은 기린이고 반은 용인 모습으로 나타나신대. 자, 소원 빕시다. 바위의 신에게 단서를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지만 아쉽게도 까먹어버립니다. 절대 안 들어주죠. 아쉽게도 까먹었어. 알려줄 수 없어. 아쉽게도 까먹었어. 까까까까까까 까먹었어. 향을 올리고요. 제발.
아, 너도 신선의 기운을 받으러 온 거야?
뭐야. 네, 신선이글을 받으러 왔어요.
<laughs> 뭘 좀 안 해? 오늘 같은 날에 소원을 빌면 암왕제군과 선인들이 들어주실 거야.
근데 선인들은 여기 리월 애들 안 좋아하는데.
난 소원을 다 빌었으니까 이제 네 차례야.
소, 소원 비는 것도 차례가 있어? <laughs> 아리가또.
고마워.
자, 소원 빌자. 하루빨리 오빠를 찾게 해주세요. 미안하지만, 아씨, 오빠라고 하네. 아하, 난 남행자 요절한데. 음. 그렇지 뭐, 그럴 수 있지. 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쑥훅훅훅훅. 자, 가봅시다. 자, 행사를 즐겨야겠지?
그럼 이제 소원은 다 비...
그래, 의뢰가 시작하길 기다려보자. 의뢰를 시작하길 기다리기. 자, 가봅시다. 뭔 일이 벌어질지. 고맙습니다. 뭐야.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여행자 진짜 이쁘다. 역시 루미네죠?
좀 더 앞으로 가자. 뒤에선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뭐야, 뭔 일이 벌어지는 거야. 저 누구야? 은광이다, 은광! 오! 뭐야. 아이씨, 용인 줄. 뭐야.
길씨가 되었다.
길씨.
근데 이게 사성이란 게 난 이해가 안 된다니까. 쑥? 나루토 같다, 나루토. 그림자 분신술! 아니, 암만 생각해도 은광은 사성이 아니야. 분위기가 안 좋죠? 오! 사망. 결국 우리가 만나고 싶었던 암왕제군은 전사체로 돌아왔다. 이나즈마 성공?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예.
제군께서 살해당하셨다. 현장을 봉쇄하여라.
봉쇄! 야, 도대체 근데 신을 없앨 수 있을 만한 힘이면 도대체 얼마나 강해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리가 안 죽었어!
제군께서 살해... 설마 바위의 신이 주, 죽은 거야?
맞아, 죽었어.
어, 천암군이야. 현장 가까이에 있던 수상한 사람을 찾고 있는 것 같아. 무섭다. 범인이 우리 중에 있다니.
사실 너가 없앤 거 아니야, 페이몬? 너가 없애고 싶어가지고 없앤 거 아니냐고.
그러고 보니 현장 가까이에 있던 수상한 사람이라면 우리 같은데? 어? 어디가?
신 어쩌면 그때의 적일 수도 있어. 돌킹킹을 죽일 수 있는 존재는 천리밖에 없지 않을까?
밖에도 병사들이 쫙 깔렸어.
어... 아닐걸요? 난 모르겠어, 종려는 진짜. 슬금슬금. 나탈메강 등장?
놈들이 저기 있다!
오!
어딜 도망쳐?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
오, 나탈메강? 근데 얘 활이 왜 이성활이냐? <laughs> 극지의 별조는 달아줘.
나?
쫓아가 빨리!
날 따라와.
미친.
아, 아, 너무 힘들어.
내가 더 힘든 것 같은데.
에이, 정말 매정하네. 상상 속의 다리로 내내 달리느라 지쳤다고. 저기, 근데 넌 누구야?
그래, 넌 누구냐?
귀공자 타르탈리아라고 불러줘.
아, 중이병 새끼. <laughs> 귀공자 타르탈리아라 불러줘.
아, 너무 중이병스럽다 진짜.
귀공자라니 성격 나쁘네. 한 번 구해줬다고 우릴 하인 취급하는 거야?
<laughs> 그런 뜻이 아니야. 이름은 그저 호칭일 뿐이지. 마치
마치
너희들 몬드에서 시뇨라를 본 적은 있겠지?
어우, 시뇨라?
시뇨라 타르탈리아. 넌 우인단의 집행관?
근데 우리 타르탈리아에 대해서 이름 들어본 적이 있냐? 누가 알려준 적이 있어? 타르탈리아에 대해서? 전에 말했나 누가?
어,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어.
다이루크가 말해줬나?
너희와 싸우러 온 게 아니니까. 시뇨라가 안 좋은 인상을 남겼나 보네. 아, 그 여자는 나도 별로 좋아하잖아. 일단 그 여자가 한 짓은 잠시 잊어두자. 난 너희를 도우러 왔어.
우릴 도와러 왔다고? 뭔 소리야?
응, 맞아.
너가 우릴 도와준다고? 이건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인데?
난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음, 나쁘긴 한데 나쁜 짓을 하려고 너희들을 찾아온 게 아니야.
이건 뭔 개드립이지?
일단 검부터 좀 치워주면 안 될까?
우리 검 안 들었어.
<laughs> 넓은 아량 고마워, 기사님. 몬드에서 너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 그래서 방금 의대에서 널 지켜보고 있었지.
우리 좀 인기 스탄 듯?
때문에 네가 한 짓이 아니란 걸 알아. 신을 암살한 자는 따로 있어.
너잖아, 너. 너라고 할 거지? 정답은 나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인단은 스네즈나야의 사절이잖아.
<laughs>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니 당 리월을 통치하는 칠성은 항상 우리를 지나치게 의심하거든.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니 당연히 신뢰할 수 없겠지. 의심할 만해. 의심을 안 하는 게 이상해.
그건 우인단에게도 책임이 있어.
<laughs> 이걸 부인해야 하나? 됐어. 낯선 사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도 당연하지. 나도 이런 경계의 눈초리엔 익숙하니까. 하지만 자객의 혐의에서 벗어나려면 우선 북극은행으로 가야 해.
왜 북극은에 가야 돼? 자객의 혐의를 벗어나야 되는데. 왜지?
여기에 계속 머물 순 없어. 리월에는 벽에 귀가 있다라는 속담이 있거든.
헐. 어, 뭐 깨졌다 없죠. 뭐야. 북극은에서 타르탈리아와 대화하기.
음, 북.
북극은행.
맞아. 여기가 스네즈네 리월이 티바트에서 가장 중요한 상업 요지라곤 하지만 우리나라도 뒤처지지 않는다고.
상업 요지라고는 하지만 우리나라도 뒤처나지 않는다고? 스네즈나야죠.
하긴 가난한 나라에선 페보니우스 기사단에게 함부로 대드는 외교관을 감당할 수 없겠지.
<laughs> 진짜야? 나 지금 현실인지 지금 분간이 안 갔는데?
<laughs>
오?
뇌정지 오는데? 맞, 맞아? 일단, 일단 계속 할게요.
자, 이거 받아.
어. 오씨, 이거, 이거 맞나? 뭘 줬는데 이건 또 뭐야?
이건
글쎄, 돈으로 물건을 살 수는 있어도 이름은 살 수 없을 때가 있거든.
돈으로 물건을 살 수 있어도 이름은 살 수 없을 때가 있거든.
간단히 말하자면 이건 일종의 증표야.
사만 오현 현, 선인이 널 해치기 못하게 하는 증표.
사만 오현 선인이 널 해치지 못하게 하는 증표.
선인?
성에서 나가 북쪽으로 가면 귀리캔 서쪽에 리월 사람들은 그곳에 선인이 살고 있다고 믿...
절운간이란 성님이 있어. 선인이 살고 있다고 믿고 있어.
맞아. 그들은 전설을 믿어.
절운간 밖에서만 선인을 모시고 한 번에 들어가잖아.
그래서 절운간 밖에서만. 하지만 난 믿을 필요가 없어.
근데 얘는 이런 걸 다 알고 있네. 얘도 되게 보면은 리월에서 정보를 많이 캤어.
절운간의 선인이 실제로 존재하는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얘 진짜.
우인단의 정보망이 쓸만하긴 한가 보네. 그런데 왜 우리한테 선인을 만나라는
그런데 왜 우리한테 선인을 만나라는 거야?
<laughs> 꼬맹이? 재물과 인연 그리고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지.
재물과 인연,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리고 너흰 정의를 구현하려는 것이고.
굳이? 굳이 우리가 선인을 만나야 되냐, 근데? 근데 진짜 우리 선인 왜 만나야 돼?
정의?
저스티스?
칠성이 축제에 참가한 사람 중에서 자기를 찾으려고 천암군을 파견했어.
자기를 찾으라고 천왕군을 파견했어.
하지만 과연 평범한 인간 혼자서 천군 만병을 쓸어버리는 무신을 죽일 수 있을까?
그래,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자, 써있죠?
암왕제군은 자신의 실력을 포기한 적 없어.
암왕제군은 자신의 실력을 포기한 적이 없다고. 이 실력이 그 약간 뭐 그런 거 그런 거 관련돼 있는 거임. 자기 힘. 이게 통치를 하면 할수록 저게 실력이 강해지거든. 음.
그들이 이렇게 어설프게 대응하다니 수상하단 말이지.
칠성이 진범이라서 죄를 떠, 떠는 건가? 어? 진짠가? 이거 칠성 얘네가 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진짜 여기 리월 사람들. 그러니까 암왕제군을 없앤 이유가 칠성들이 이제 권력을 잡기 위해서, 칠성이 권력을 잡기 위해 가지고 암왕제군을 살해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나보다 더 급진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네.
네가 네가 지금 해방 났잖아.
명리사.
너가 떡 바쁘니까 내가 이런 거 아니야. 뭘 나한테 그래, 이 타르탈리아.
북극은행도 천암군의 수색을 무기한 연기할 수는 없어. 그러나 선인이라면 아무 문제 없지.
오,
리월은 바위신과 선인이 함께 살았어.
무력으로
물론 무력으로. 가서 그들을 찾아. 칠성의 전령보다 빨리 왜곡되지 않은 지금 리월에서 널 도울 사람은
사만 오년의 선인들 뿐이야. 가보자. 선인을 만나보네요. 선인, 선인.